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현대 스타리아 삼 밴입니다. 자, 삼 밴 차량 지금 오늘 총 여섯 대 준비를 했는데요. 어, 이 디젤 차량이 이제 나오지가 않죠. 자, 그래서 총 여섯 대 또 준비를 했는데 가성비 정말 좋은 매물로 지금 천육백삼십구만 원부터 이천백칠십만 원까지 총 여섯 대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저희 매장에 오시면요, 약 사십 대 이상의 많은 매물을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가성비 특집으로 연말이라서 또 가격 정말 좋게 나온 매물들로 총 여섯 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천육백만 원대, 이제 천만 원 중반대부터 구매가 가능하신데요. 네, 천만 원 중반대에서 네, 이천만 원 초반이면 충분히 괜찮은 스타리아 삼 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매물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요, 매일 이렇게 새로 들어온 차량들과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최저가 매물들 안내해 드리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많은 매물 보시려면 저희 밀리언카 공식 홈페이지 방문해 주시면요, 더 많은 매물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홈페이지 이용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매물 여섯 대 바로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점 이 디젤 카고 삼 밴 모던 등급이고요. 이십이 년형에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십만 중반 정도 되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어, 스타리아에서 인기 좋은 회색 색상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스타리아, 특히나 이제 화물 용도의 이 스타리아 삼 밴 같은 경우에는 네, 외관 자체가, 어, 검정색이나 흰색보다도 이렇게 회색 색상 또 많이 찾아주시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천육백만 원대 가성비 정말 좋게 나왔습니다. 자, 이십이 년형 연식도 괜찮고요. 주행거리도 십만 중반이라서 앞으로도 약 사십만 킬로미터까지도 쭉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에 보시면요, 이 공간, 적재함 공간도 이렇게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기능과 반자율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열선 시트 전부 다 운전석과 조수석 삼 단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하고요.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모던 등급이 이제, 어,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이 파워 윈도우가 뭐 들어가고 뭐 스마트 등급은 안 들어가고 이런, 어, 미세한 차이들이 있는데, 이 차량은 네, 모던 등급이라서 가장 높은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기능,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빠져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도 이제 스타리아에서는 추가 옵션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어, 출고하실 때는 안 달고 이제 싸제로 이렇게 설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싸제로 설치하시게 되면 약 이십만 원대에 저희 제휴사에서 또 연결이 가능하니까요. 네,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트렁크 lid 교환 하나 있습니다. 주요 골격 뼈대는 전혀 이상 없고요. 외판 단순 수리는 이렇게 교환 판금이 있다고 하면은 사실상 이제 성능상 지장, 안전상 지장은 전혀 없어요. 네, 근데 이제 감가의 요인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첫 번째 차량 가성비 좋게 천육백삼십구만 원에 저희 밀리언카에서 최저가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년형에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삼 밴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천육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인, 네, 지금, 어, 이 차량 문라이트 블루 색상인가요? 네, 이렇게 약간 남색 계열, 네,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 시트가 아주 멋진, 네, 지금, 어, 베이지 시트가 또 들어가 있어서 이 차량은, 네, 한층 더 멋스러움을 더해줬죠. 자, 보시면은 이 뒷 공간 적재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핸들 보시면 방금 전 차량과 동일하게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네, 반자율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열선 시트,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합니다. 자, 핸들 열선과 전자 파킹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이렇게 깔끔한 삼 밴, 네, 또 지금 천육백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네, 가격 정말 좋죠. 이 차량도 이제 들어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된 차량이라 빠른 선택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 판금 없고요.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두 번째 차량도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년형에 천, 어, 십일만 킬로 주, 주행한 차량이고요. 천팔백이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은, 어, 지금 보시면은 외판 깔끔한데 지금 이 뒷공간 보시면요, 이 뒤에 적재함이, 어, 약간 다릅니다. 어, twin swing door라고 추가 옵션을 선택해서 이제 들어간 차량인데요. 어, 대부분의 스타리아가 위로 열린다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양문형 냉장고처럼 이렇게 양쪽으로 열립니다. 자, 이렇게, 어, 사용하시는 게 더 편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twin swing door도 많이 찾아주시는데 매물이 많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어, 깔끔한 컨디션에 가격까지 좋게 나온 차량들 바로바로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어, 하체 소음 및 부식 전혀 없고요. 자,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자, 실내 보시면요, 이 차량은 이제 열선 시트 뭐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네, 보시면, 음, 네, 핸들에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네, 반자율 기능 들어가 있고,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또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죠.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고요. 자, 거기에 지금 열선 시트, 블랙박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적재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네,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밑에 장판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빼드릴 수 있어요. 네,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없는데 영업용으로 찍혀 있습니다. 매연 일 퍼센트로 아주 좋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사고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교환 판금 내역 하나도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세 번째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차량은 흰색 바디 매물입니다. 자, 삼 인승 스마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십이 년형에 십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판매 가격은 천팔백오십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인데요. 어, 사실 이제, 어, 스타리아 디젤 차량이 가격이 이제 많이 떨어지기는 어려워졌어요. 네, 근데 지금은 연말 특가로 또 가격대가 좋은 매물들 나왔으니까요. 어, 어떻게 보면 마지막 찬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네, 흰색 외관에, 어, 실내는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적재함 아주 깔끔합니다. 자, 지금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이제 반자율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죠. 네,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적재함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거기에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십만 팔천 킬로미터라는 네, 짧은 주행거리 또 가지고 있어서 십만 킬로미터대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의 외판 단순만 있고요. 주요 골격 아주 멀쩡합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도 문라이트 블루, 네, 블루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관 보시면은, 어, 블랙 같죠. 네, 그래서 이 차량이 또 인기가 많은 게, 어, 평소에는 그냥 블랙 같이 보이다가 이제 낮에, 네, 해, 햇빛이 좀 강렬할 때 보시면은 청색으로 보입니다. 자, 그만큼 또 차량 관리하기가 훨씬 검정색보다는 낫고요. 네, 이십삼 년형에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삼 밴 모던 등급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 가지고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 적재함도 깔끔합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추가 옵션이 또 내비게이션이 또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어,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다 이제 터치로, 네, 가능합니다. 자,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거기에다가 이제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적재함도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요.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이 성능지 백 점짜리에 어, 어디 흠잡을 데 전혀 없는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만 원대 차량인데요. 이천백칠십만 원에 판매 중인 삼 밴 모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십이 년형에 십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또 어떤 옵션이 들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트 컨디션, 외관 컨디션, 네, 전부 양호하고 적재함도 너무 깔끔하네요. 네, 어, 적재함 너무 괜찮네요.
자, 핸들 열선 그리고 전자파킹 기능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싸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블랙박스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과 반자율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거는 하이패스고요. 자, 보시면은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더군다나 이제 또 장점으로 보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이어가 새 타이어, 네, 신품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타이어 네 짝 전부 다 신품으로 들어간 이 장점이 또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라이트, 네, 엘이디 헤드램프 또 들어가 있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이제 스타리아 삼 밴 추천을 드렸는데요. 더 많은 매물 보시려면 저희 밀리언카 공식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정말 정말 많은 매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신 매물들 중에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네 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판매되기 전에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밀리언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언제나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